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take it from me. Under the school, the wish to we, under the summer skies we, under the bubble, food sounds floating under the sea.
츄라무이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
어? 어디?
츄라무이? <laughs> 왜 뭐지?
수라우미.
츄라우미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 그게 그거구만, 씨.
어,
이게 미리 해오면 좀 더 저렴한데 저희는 그냥 현장 발권을 했어요. <gasps> 와, 대박. 우와.
3시에 이거 볼까? 오로레스?
어. 바다가 진짜 예쁜데 안 담기네. 와. 신기하다. 엄청 커. 저 밑에. 와, 저것도 살아있는 거야. 다 움직여. 와, 진짜 크다. 저 돌인 줄 알았어.
어, 그러게. 돌인 줄 알았네.
어.
대박.
귀여워. 귀여워.
それではお時間がゼロになりますので、壁側では立ち止まらず前へとお進みくださいますよう、ご理解ご協力をお願い申し上げます。
와.
Welcome to the Okinawa Churaumi Aquarium today. We have a feeding time at 3 o'clock.
오, 귀여워.
후라우미
소다.
사이다?
뜯어보주세요. 이제 다 보고 점심을 먹고 숙소 체크인을 하러 갈 거예요. 날씨가 다시 맑아져가지고. 게이드. 아, 진짜 맛있겠다.
젓가락은 여기 있어.
제 거는 매운 단계 15단계고 이건 20단계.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와,
국물을 먹어봐야 돼.
매운 내가 난다.
근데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구나. 호텔 가기 전에 블루씰 아이스크림을 또 한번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 원래 오늘 프라이빗 비치를 가려고 했는데 못 갈 것 같아요. 날씨도 흐리고 일단 문도 닫고. 여기 가게 되게 예쁘다.
여기
왜? 그러게. 여기는 와, 진짜 잘해놨다. 아이스크림을 포장해서 테이크아웃해서 이제 숙소로 가고 있어요. 부세나에 도착.
했습니다. 어디로 가라는 뜻?
체크인 하는 데가 어디지? 하, 지나온 것 같지 않아?
그지?
어.
줄?
오자마자 이렇게 welcome tea를 주셨습니다. Passion fruit mint tea 이런 거래요.
예쁘다. 지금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다시 또 비가 엄청 내리기 시작하고 있어. 와, 진짜 좋다. 우와. 뷰 미쳤어. 아, 뭐야, 어떻게 봐. 너무 좋은데? 와, 진짜 좋다. 화장실도 좋아요. 어메니티는 딸보 제품이지. 이렇게 옷이랑 룸 슬리퍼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 좋다, 그치? 일단은 view가 미쳤어요. 완전 ocean view여서 만족. 와, 와, 미쳤다. 진짜 좋다. 왜 저래? 혼자 밖에 나가서 갑자기 저렇게 청승맞게 있네. 왜 저기 전에 몸이 너무 찝찝해서 샤워를 하고 숙소에 좀 있다가 저녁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그 전에 할 게 없어가지고 일단 좀 일기를 쓰고, 제가 다이어리를 갖고 왔거든요. 일기 안 밀리려고. 일기 쓰고 그러고 있다가 호텔에서 택시를 불러준다고 해서 그거 타고 이자카야에 갈 예정입니다. 호텔에서 택시를 불러주셨는데, 일본 택시비는 진짜 무섭습니다. 저희가 한 15분 정도 가는데 한 3만 원 나올 것 같아요. 왕복하면 한 6만 원? 택시비로만? <laughs>
단보 있는 쪽이다.
오늘의 야식을 먹으러 온 곳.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오리온 맥주랑 하이볼을 시켰어요.
유튜브시.
회 같은 건가 봐. 맛있겠다. 맛있어?
뭐 말.
우와, 안주 되게 빨리 나온다. 오, 맛있겠다. 이게 치킨인데 가격이 한 6,000원 정도인데 양도 많고 괜찮은 것 같아요.
치킨 남반이라고 하는
이거는 고등어 회. 이거는 오코노미야끼입니다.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겠다. 먹어보자. 저희가 지금 안주를 <gasps> 서비스 주셨어요. 대박.
私と大丈夫です。あ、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우와.
어,
뭐 먹지?
이게 맛있어 보이니?
이거?
아, 칼피스.
나도 그거. 나도 그거.
있다.
이거. 이거? 아, 이거야?
は、ぶどうってなんだっけ？ Grape、カルピス grape。
아, 진짜 나는 이거 먹어야겠다.
어,
This はカルピス strawberry。
오.
젠부 칼피스?
아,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This peach。
그치, 와.
어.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괜찮아요. 大丈夫. 바이바이.
こんばんは。
ごちそうさまでした。 택시를 한 30분을 기다리고 이거 어플을 깔아서 드디어 탔어요. 아, 진짜. 이 어플을 깔았습니다. 고택시요. 심지어 이게 저희가 문자 인증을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 동생한테 인증을 받아달라고 하고 남편 카드를 등록했습니다. 짠! 오늘도 맥주랑 저희가 좋아하는 유튜버 여행 영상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게 장칼국수처럼 약간 홀쭉한 게 아니라 녹네.
조식을 먹으러 가는 길. 아, 시원하다.
좀 추운데.
지금 조식을 waiting하고 있어요. 저희가 8시 반에 왔거든요. 제일 황금 시간대. 그래서 좀 waiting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조식을 보았어요.
바닷가에 짱마.
그러네.
오늘은 어디로 가지 우리가? 국제거리에서 자는 날이어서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국제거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부세나 좋았다. 이제 체크아웃하고는 저희가 가고 싶었던 카페가 있어서 거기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반타 카페예요. 반타. 반타 카페.
쉬고 있는데?
<laughs> 젤리소다랑 카페라떼를 시켰는데
부끄부끄 젤리소다.
젤리소다 엄청 예쁘지 않아요?
무슨 거품이지 이거?
소다.
되게
여기 카페 진짜 좋아요.
소다 거품 같은 거기.
여기 나무 맛밖에 안 나. 이건 카페라떼. 오, 맛있다. 라떼 진짜 맛있다. 먹어볼래? 오키나와 라떼가 더 맛있네.
그러게.
맛있지?
I've been navy blue, been somebody's fool, but all I remember now is being with
오키나와에 오시면 반타 카페는 꼭 와보세요.
Light up every room like a super bloom.
커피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이런 view까지 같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You put me together when I was broken too.
예쁘지?
Fireworks in the dark, superstar, you're all I wanna see.
그니까 예쁘다.
Oh, I just can't believe how much you got my heart. You are a shooting star.
그러니까 뭔가?
Some things make sense.
저희의 세 번째 호텔은 여기예요. 하얏트 리젠시. 이거는 국제거리에 위치해 있는 호텔입니다. 왜? 주차하는 공간은 여기고 체크인은 저기 호텔에서 하시면 된대요. 아니, 체크인은 저기 호텔에서 하면 된대요. 여기 체크인하러 왔는데 한국인 직원분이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배정받은 곳은 903호입니다. 오! 여기는 습한 느낌이 1도 없다. 네, 커피 머신 늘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 화장실도 엄청 깔끔한데?
우산 있다.
만족. 만족스럽군. 이거는 view. View는 그냥 요런 city view? City view를 할 수 있나? 아파트 view.
개방감은 좋다.
와, 근데 진짜 덥다. 해가 직방으로 들어와서 좀 더워요. 그래도 숙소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호텔에서 옷을 갈아입고 저희 이제 여기 쇼핑을 좀 하고 돌아다니려고 나왔어요. 날씨가 완전 최상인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비둘기 없는 곳으로 가자. 비둘기 없는 곳으로 가자. 제발. 너무 싫어. 아. 감자가 맛있게 아니면 감자가 맛있게 고구마가 맛있게.
응.
맞아. 감자가 더 맛있어.
얘가 넘버 원이래.
응. 아, 덥다.
나?
지금은 케루악이라는 매장에 가고 있어요. 거기가 이제 아이고 오키나와에서 캐피탈을 <laughs> 스누피 서핑샵?
근데 이거 꼭
이게 오키나와에 있는 스누피 서핑 용품 파는 샵? 그런 거래요. 귀여워서 사고 싶다가도 조금 애매하고.
살까? 무스비 가게는 여기 시장 안에 있어. 오키나와에서 먹는 첫 무스비. 여기 시장 안에 있는 곳인데 사람이
어, 냄새 좋다.
봐봐. 맛있겠다. 타코를 먹으러 왔어요. 이 타코집에서 타코를 먹고 가겠습니다.
이게 샌베로 그러면
타코를 포장을 했는데
맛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원래 가게에 앉아서 먹으려고 했는데 가게 의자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그냥 길바닥에서 먹고 있어요. 원래 저랑 하나씩 먹으려고 두 개를 샀는데 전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남편 혼자 먹습니다. 일단은 저녁 먹기 전에 숙소로 들어와서 간단하게 맥주를 마시고 이따가 규카츠를 먹으러 나갈 생각이에요. 밖에 이제 돌아다닐 만큼 돌아다녀가지고 그리고 일단 지금 비가 옵니다. 아무튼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따 저녁을 먹으러 나가볼게요. 저녁을 먹으러 모토무라 규카츠에 왔습니다. 웨이팅 중.
8시 40분인데 웨이팅이네.
저희가 숙소에서 뭐 이것저것 먹고 와가지고 배가 너무 불러서 요 세트?
오.
어, 뭐야? 요 세트 두 개를 먹겠습니다. 됐다. 맛있겠다. 맛있다. 팔 것 같아.
이 정도면 살까?
토마토 사와. 여기는 한국인 손님이 엄청 많아요.
먹어보자.
꼬치 나왔습니다. 아보카도 2개, 이건 닭이랑 파, 그다음에 버섯, 베이컨.
맞지?
가봅시다. 엄청 배 터지게 먹었는데 2,700원밖에 안 나왔어.
はい、3000円お釣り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食べとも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한국말을 잘하네.
그러니까 다음에 또 봐요.
문 닫아요.
막 술집을 찾으러 다녀야 되는.
지금 몇 시야?
10시 반.
지금 10시밖에 안 됐는데 저기 안에도 다 음식을 끝난다고 그래가지고.
아, 1시까지 하는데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저쪽으로.
어디요?
여기 오키나와는 11시만 되면은 문을 닫는 곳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좀 일찍 먹고 빨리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보통 다 11시, 12시, 진짜 늦으면 1시? 이렇게까지밖에 안 하고 다 문을 닫더라고요. 아무튼 저희도 이제 배 터질 때까지 먹고 숙소로 들어갑니다. 이제 진짜 여행의 마지막. 이 아이스크림을 며칠 동안 엄청 찾아다녔는데 여행 마지막 날 발견했어요.
세븐에만 있는 것 같아.
아닌데? 로손에도 있어.
진짜?
이제 이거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 돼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어디가? 차 반납하고 이제 공항으로 가는 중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탔던 차를 타고 공항으로 간대요.
마지막 만찬. 이게 한 2만 원 정도? 공항에서 먹는 거 치고는 나름 저렴하죠. 토핑도 많이 들어가 있고. 공항에서 마지막 블루실.
With our bodies together as I breathe, I'm lighter than a feather when I'm with you all day, all day, all night. Every moment so good, so good. Got something so sweet, yeah, it's charming. Make me wanna see you more every day. Go down like a tree, night and morning. Maybe you're the one who I want to stay. So tell me if you feel this, baby. My mind is running crazy 'cause no one has made me feel this way.